자, 둘, 셋, 아, 세 개밖에 없어. 자, 세 개밖에 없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뭐야? 어?
소리 없는 말 이끌리는 moonlight 벌써 이렇게나 반짝이는 밤 느껴봐 내 vibe 가까이 다가와 직감처럼 이어진 너와 운명일지 몰라.
아! 와, 뭔 공주야! 와. 와! 어? 와, 진짜 너무 이쁜데?
어쩌면 내겐 보였던 걸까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어둠 속의 blue.
와, 목소리 뭐야?
약속해 망설이지 마 아마도 이건 시작일 거야.
아! 너무 좋아.
I could be your star 구름을 넘어 to the sky 조금만 더 알고 싶어 널 찬란한 이 달빛 마음속에 그려온 둘만의 순간 살며시 옮겨오는 그때 거리 틈에 닿는 숨 꿈일지도 몰라 난 알고 싶어 눈동자에 비치는 모습 누구보다 짙은 you 이제 멀어질 수 없어 내 맘속에 truth.
아, 나 잠깐만, 나 소름 돋았어. 와! 아니, 너무 예쁘잖아. 아! 아니, 피처님 너무 예쁘던데? 와, 이거 어떻게 조용히 해?
We 이 파리 온도가 just set me down 더 높아지는 ultrasound Like a boss again can resist myself.
<laughs>
Take can you come play with me 깜깜한 것 같던 하늘에 나타난 stargaze 운명처럼 다가온 너와 영원일지 몰라.
어? 어! 뭐야, 이거 화면! 와, 진짜 자연스럽다.
어쩌면 내겐 들렸던 걸까 소리 없이 머무는 행만만 했고 약속해 후회하지 않아 마음속에 녹아든 거야.
와. 와, 퀄리티 진짜 미쳤다. 아니, 아, 왜 이렇게 예뻐? 다들.
I could be your star 구름을 넘어 to the sky 조금만 더 알고 싶어 널 찬란한 이 달빛
아! 와, 여기 진짜 여왕 아니냐? 방금 진짜 여왕 아님?
마음속에 그려온 둘만의 순간 살며시 옮겨오는 그때 거리 틈에 닿는 숨 꿈일지도 몰라 난 알고 싶어 눈동자에 비치는 모습 누구보다 짙은 you 이제 멀어질 수 없어 내 맘속에 truth.
아이넷님? 와! 와! 와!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은 날 이루는 곳에 자리 잡을 거야.
와, 노래가 진짜.
상처 입지 않도록 서로가 서로를 지킬 수 있게 이제서야 말할게 나의 소원은 너였던 걸.
아, 아.
약속해 잊지 말아주길 바래 우리 함께한 추억 Cause you could be my star.
와!
구름 위로 날아 to the stage.
와!
조금만 더 알고 싶어 널. 찬란한 이 달빛.
<gasps> 와! 와, 주르님 미쳤다.
마음속에 그려온 둘만의 순간 살며시 옮겨오는 그때 거리 틈에 닿는 숨 꿈일지도 몰라 난 알고 싶어.
와! 미친 진짜.
눈동자에 비치는 모습 누구보다 짙은 you.
아니 이거 너무 <sighs> 너무 좋다.
이젠 멀어질 수 없어 내 맘속에 true.
와, 나 와. 먼저 이게 노래적인 부분이랑 영상적인 부분을 봤을 때 맨 처음에 이제 뭔가 이제 퀄리티 이 부분을 봤을 때 먼저 예쁜 거 봤을 때 여기에서 비차님 너무 이뻤고 특히 이거 옆선 미쳤거든요.
가까이 다가와 지금처럼 이어진 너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와! 와, 여기 너무 이쁘고 그다음에 내가 봤을 때 아 그 여왕님 같은
없어
게 있었는데 여기였나? 잠깐만. 그 건물에서
꿈일지도 몰라 난 알고 싶어.
프로필 개 이쁘다.
눈동자에 비치는 모습 누구보다 짙은 you.
그 유리에 비친 그 아이네님.
이제 멀어질 수 없어 내 맘속에 true.
아 여기가 아닌가?
We 이 party 온도가 just set me down. Don't know play with me.
아 그리고 여기 돌 때도 미쳤어.
깜깜한 것 같던 하늘에 나타난
이거 너무 이뻐. 이거 너무 이뻐. 아 이거 뒤쪽인가? 여기
눈동자에 비치는 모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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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누구보다
와! 이거 와!
짙은 you.
와! 미친.
이제
와! 와! 너무 이뻐. <laughs> 진짜로.
멀어질 수
와! 진짜.
없어 내 맘속에 true.
아. 와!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은
그리고 여기는 진짜 다 미쳤다.
To the stage 조금만 더 알고 싶어 널.
와. 야!
찬란한 이
와 여기 르르님. 와 여기 눈 감았을 때 르르님.
알고 싶어 널.
와.
찬란한 이 달빛.
와. 와.
마음속에 그려온 둘만의 순간 살며시 옮겨온
여기 다. 와. 와, 그리고 초반에 아이네님이 딱 부르는 여기쯤이었나?
사이를 이어주는 어둠 속에 I could be your star.
여기에서 소름이 갑자기 확 노래 쪽에서 여기서 소름이.
약속해 망설이지 마.
이런 느낌이구나 이러면서 듣는데 와 예쁘다 이러고 하는데 여기서
아마도 이건 시작일 거야. I could be your star.
아! 여기에서 갑자기 소름이 확 오면서
구름을 넘어
아 여기서 소름, 여기서 소름.
to the stage. 조금만 더 알고 싶어 널.
와 여기 개 이뻐.
찬란한 이 달빛.
진짜. 그리고 느껴진 거는 소리가 진짜로 엄청 깔끔하다. 이 노래를 계속 이제 또 배우시지 않나요? 그래서 그런지 소리가 진짜 너무 깔끔해.
마음속에 그려온 둘만의 순간 살며시 옮겨오는 그때 거리 틈에 닿는 숨 꿈일지도 몰라 난 알고 싶어.
릴파님 진짜 목소리.
눈동자에 비치는 모습 누구보다 짙은 you. 이제 멀어질 수 없어 내 맘속에 true.
하, 진짜 인정. 오케이. 너무 좋았고요.